어우, 매미 소리. 쟤도 덥나 보다. 축제장 가는 길. 체어랑 유모차가 지나갈 수 있게끔 길도 잘 구비되어 있고, 축제 현장 공간 자체가 넓지 않아서 편하게 다녀올 수 있어요. 아마 여기가 캠핑장은 아니겠죠? 어, 캠핑장도 저쪽인가 봐요. 안내도도 볼 수 있는데 일단은 개막식이랑 콘서트는 지나갔고 이제 오락만 남은 것 같네요. 소원 등나무. 여기가 캠핑존인가 봐요. 아, 저거구나. 어, 좋아 보이긴 한다. 물놀이 공간도 있고 여러모로 안전대비까지 완벽하네. 지금은 점심시간이라서 운영을 하지 않는 상태예요. 어, 구명조끼 대여소도 있어요. 어, 안전요원도 있네요. 간단히 씻을 수 있는 장소와 탈의실도 있고요. 먹자. 푸드트럭 있는 쪽입니다. 먹기 좋은 많은 메뉴는 적당히 여러 가지 있고 일반 마트처럼 구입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. 문방구도 있습니다. 사진관도 있어요. 음식 가격도 착하고, 어, 문구점은, 아, 종이뽑기네. 체험비 천 원이래요. 사진관 컨셉 너무 웃기네요. 오락실도 있어요. 무료입니다. 재밌겠다. 나도 타고 싶네.